예. 춤을 좀 춰야 될 것 같아서 안무를 짰는데 어떻게 되냐면은 다 오른쪽부터거든요. 어, 예. 아, 영어를 좀 번역하자면 I made a dance for this song. I actually made a dance for OK. But I don't know if I should like upload these like videos of me dancing because I never done it. But I feel like um the world is calling me and the world is telling me to dance and become a dance musician like Michael Jackson. 음, 그건 아닌데 어쨌든 음, 춤을 만들었는데 춤이 이렇게 되거든요. It starts from the right. 그 오른쪽, 오른 아니죠. 아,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네, 이렇게 한다. I don't, I don't know, I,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Oh my baby, 아, baby, 아, 씨, 씨발, 아, 틀렸다. 잠깐만, 다시 할게요. 그 다시 할게요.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but my baby's alright. 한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이거거든요. 어때요? 이거 뭐 좀 해요? 뭐 돼요? 좀 뭐 어떡할까요? 이거 Let's dance. 음. Isn't Let's Dance a game? It's like a Nintendo game. Ooh. That's cute. Do it. Post it. That's really cute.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그거 아니잖아. 지금 오케이 얘기하고 있잖아. Just dance. Just do it. 음. 하란 얘기가 많네요. 뭐 이거 투표할 수 있나? 투표가 있나? 여기서는 투표를 근데 Isolation을 되게 잘하거든요. 요새 Isolation 많이 하시죠? 이거 되게 연습 많이 했는데 애기 때부터.
그러니까요. Isolation 해야 되나?
Shirt, then we getting buffet. Ooh, yeah, we got no time. Yeah, we got no time to lose. Yeah, we got nothing, nothing to worry, nothing to hate. Okay, oh yeah.
아무튼 뭐 안무는 좀 뭐 어떻게 좀 열심히 해볼게요. 음. 안무, 안무를 좀 이렇게 좀 그 열심히 해서 세상에 또 소코도모를 더 알릴 수 있게끔. 그거 하면 아무도 못 따라해요. 이거, 이거요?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뭐 이런 거 하면 되잖아요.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Challenge. Challenge를, challenge를 뭔가 본격적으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감사합니다. 소코도모, 소코도모 공식 홍보대사 될게요. 오. 그러면 그 나중에 할, 하고 싶은데 비행기에다가 이제 제 이름 띄워가지고 이렇게 날리는 거예요. 비행기를. 사람들 많이 볼 때. 그러면 홍보가 되지 않을까. 아무튼 오케이. 지금 어쨌든 이걸 보고 있는 사람들은 누가 보고 있지? 어쨌든 이거 보고 있는 사람들은 그 저에 대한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 거기 때문에 또 한번 어떻게 춤은 제가 잘 진행을 시켜보도록 하고요. 할 수 있는 데까지. 네. 그러니까요. 작소사들이죠. 그쵸. 음악을 안 낸 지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니까 너무 많은 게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재밌어요.
당연히 잊지 않았죠. 적소사. 제가 만든 이름인데. 앨범, 앨범, 앨범 얘기를 할까? 근데 앨범 얘기를 하긴 했, 버저비트 때 앨범 얘기를 좀 꺼냈었는데, 한 육 일 전에? 아, 사실 그 전부터 계속 얘기했었는데, 뭐, 작년에도 얘기를 했었고, 이게 어쨌든, 뭐, 조금 더 신경 쓰느라 안 내고 있었다가, 이제 좀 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케이를 냈고요. 오케이를 성공적이게 발매를 했고요. 어, 사월 안에는 정규 앨범이 다 나와요. 사월 안에는 제 첫 정규 앨범이 다 나오고요. 어, 뭐 이제 진짜 안 밀릴 거고, 왜냐면 이번에는 지금 오늘 오케이도 나왔으니까 알 수 있는 건데, 그 이미 유통사에 넘어가서 그래서 첫 정규가 이제 나온다는 얘기죠. 음. 일단 근데, 근데 이거부터 내고
행복을 메꿔 모든 것이.
행복을 메꾸고 나서 정규 앨범이 나오는 게, 어, 예쁜 그림일 것 같아가지고요. 그래서 oh, please English. Uh, my so yeah, I've been talking about my album for the past two years, but I couldn't really like release it 'cause I was trying to make it a lot more. Um, I, I wanted I wanted the quality to be better for every song. So It took me a while, but today um, I released OK, and my whole album, which is my first L P, it's gonna come out this month, like within this month. So 앨범에 대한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오케이, 오케이를 좋아했으면은 이 앨범도 좋아하실 거예요. If, if you liked OK, then you're gonna like the rest of the songs. It's 일단 열 곡 넘어요. 일단 열 곡은 넘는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It's, it's more than ten songs. So I'm releasing a lot of music. Um, yeah, I'm releasing a lot of music. Such quality! 그쵸. I, I, yeah, I took a lot of care of this album. 그냥 좀 이런 거를 만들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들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가가지고 음, 저도 많이 바뀌고 예전보다 약, 예전에 좀 I였는데 요새 좀 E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예전부터 되게 많이 스포를 했었고 이제 뭐 치킨 델럭스는 아예 방송국에 나와서 스포를 했었고요. 근데 뭐 네, 엠비티아이 얘기였어요. 좀 E가 됐거든요. 좀 그 뭐라고 하지? P인 것 같은데 J가 나와요. 근데 J는 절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살지마, 살지마는, 살지마 너무 부정적이잖아요. 살아나예요, 살아나. 살아나 들어가요. 살아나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미 공개했던 곡들이 몇 개 있었어가지고, 뭐, 그냥, 그냥 막 완성도 안 됐었는데, 그때는. 감자 같아요? 약간 그, 뭐지? 이 머리? 이 머리 하고 나서 드는 생각이 좀 젊어진 것 같거든요?
아닙니다. 죄송하실 필요 없습니다. 좀 젊어진 것 같은데 어때요? 이렇게 머리하면 이렇게 이상한가? 어쨌든 금요일 저녁인데 이렇게 많이 들어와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 오랜만에 곡을 낸 거여서 저도 좀 뭐라고 하지? 새로 기분이 좀 새로운 기분은 아닌데 뭔가 확실히 뭔가 해냈다! 약간 이런 기분으로 또 이제 정규 발매하는 거 열심히 할 거니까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Until, until my uh, album drops. Thank you for coming into this live at a Friday night. Cheers. It's not alcohol. It's a energy drink입니다. It's, it's a energy drink. 아직 알코올을 먹지 않을, 않은 거예요. 조금 이따 먹을 거예요. 또 그래도 곡 나왔으니까 좀 그죠. 원래 예전에 이런 필터, 오, shit. What the fuck? 깜짝이야. How do I get rid of this? Man. I just cheered with my cigarette. Is, isn't it this? 음.
오, so much, so much 탄산. 아무튼 생일 축하드리고요. 오케이 많이 들어주세요. 오케이 많이 들어주세요. 왜 내렸지? 요. <laughs> Tour when? I don't know. I don't know. Someone, someone has to, someone has to book me a tour or something. I don't know. For now, company for a tour? Damn. Thank you. Actually, I should just... Okay. I, sh- I should have just done this. I should have just done this. 이거, 이거, 이거 쓰느라. 눈썹이, 제가 눈썹이 검정고무신 기철? 검정고무신 기철이 어, 약간 검정 고무신 기철이네요. 설득됨. 이건, 이건, 이건 검, 검정 고무신, 음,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일부는 동의합니다. 눈썹 관리 따로 하시나요? 어, 아니요. 근데 그 왜, 왜 시험, 왜 시, 왜 그래? 왜 그래요? 몇 살이에요? 왜 그래요? 왜 시험 계속 망치려고 해요? 이미 공부를 안 한 거예요? 아니면은 뭐예요? 아니다. 내가 이 시간에, 이 늦은 시간에 이렇게 라이브를 하는 게 아니었네. 그죠? 이 시험을 못 보네. 생각을 해보니까. 근데 내일 주말이잖아요. 상관없지 않나? 고삼이지만 중간고사가 중요한 거예요. 중간고사 중요, 중요하겠죠? 중요하지 않나요? 근데 지금이 중간고사 시기죠? 네, 맞네요. 제가 중간고사 때마다 되게 힘들었던 게 뭐였냐면은 그 제가 최근에 이제 알러지 검사를 했는데 거기서 제가 알러지 어떤 알러지가 있는지 나왔어요. I did a allergy test recently, but um it's midterm season right now in Korea. But I have fucking pollen allergy. So I couldn't do the test. 그러니까 제가 꽃가루 알러지가 있어서 막 시험 보는데 계속 막 이러, 이러고 있으니까 시험을 못 보겠죠? 그래서 전 중간고사가 싫었어요. 근데 그런 이유가 아니라면 사실 중간고사를 제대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안 되면 되는 거 해라. 아무튼 음, 그런 진짜 신체적인 신체적으로 저는 이제 알러지 때문에 고생을 했던 거잖아요. 지금도 사실 되게 힘들어요. 지금도 이제 제가 알러지가 아직 좋아진 게 아니고 밖에 나가면은 재채기하고 기침하고 콧물 나오고 눈물 나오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시즌을 되게 무서워해요. 전 봄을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괜찮아! 괜찮아.
You know what I'm saying?
이게 나왔으니까 이제 괜찮은 거죠.
You know what it is. It's the classic.
네, 클래식이래요. It's the classic. 그래서 봄은 봄은 뭐 근데 올해는 벚꽃이 한 한 오 일 정도 펴 있다가 없어졌던데. 근데 저는 벚꽃이 아니 벚꽃 그런 예쁜 꽃 알러지가 있, 있는 게 아니고 저는 뭐 개암나무, 자작나무, 오리나무, 복숭아 이런 알러지가 있죠. 예. 아이, 진짜 형 노래 하나 나오는 걸 이 년을 기다렸는데 시험이 중요해? No, never. 그랬으면서 공부 다 했으면서 공부 다 했으면서 지금 이제 그러면은 뭐 그래도 되죠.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나요? 근데 어차피 뭐 근데 뭐 내일 학교 안 가지 않아요? 내일 학교가 있나요? 대학교에 가나요? 네? 소코 내 댓글 읽어주세요. 나중에 일주일 동안 매일 네 노래 스트리밍 할게요. 와, 읽었다. 독서실. 음. Good times. 즐기세요. Speak English, please. I'm sorry. Oh yeah, so I have pollen allergy.
그리고 뭔 얘기 하려 했지? We gotta see you do a TikTok dance. I made I made the dance. I made the dance. Go go watch the video for OK. I I, I don't know. 이거 합니다. 이거 합니다. 이거. 아무튼 go go stream OK.
Walk that walk and you talking that talk and you singing my song in the karaoke. We're too